담장너머교회 저녁 사경회입니다. 오늘은 창세기 마지막 장이에요. 50장. 제목은 가나안 땅에 대한 소망입니다. 1번으로 넘어가 보죠. 1번 요셉은 의원에게 아버지의 몸을 향으로 처리하게 합니다. 40일이 걸렸어요. 40일 동안이나 몸을 향으로 처리를 한 겁니다. 자, 야곱이 드디어 사망을 합니다. 몇 살이었습니까? 147세에 드디어 죽음을 경험하게 되죠. 자, 그런데 요셉이 이 야곱의 장례를 치르는 데 있어서 대표자가 됩니다. 그리고 의원에게 아버지의 몸을 향으로 좀 처리해 주십시오 라고 그렇게 얘기합니다. 자, 향 처리는 애굽의 풍습이었어요. 애굽 사람들은 사후세계를 믿었기 때문에 몸이, 육체가 부패하지 않도록 만드는 향처리를 즐겨 했습니다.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미이라가 바로 그것이죠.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요셉이 그 기간 동안 애굽파가 되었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하는데 이 향처리 장면을 보고 그렇게 이해를 하는 사람들도 있는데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두 가지 정도의 의도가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첫 번째는 지금 야곱은 본향이 아니잖아요. 애굽에 매장되기를 원치 않았습니다. 요셉에게 뭐라고 부탁했죠? 나를 막벨라 굴에 매장을 해달라. 따라서 이동하는데 많은 시간이 걸릴 테고 그 기간 동안에 시체가 부패하지 않도록 향처리를 한 것이죠. 두 번째는 이 향처리는 아무나 할 수 있는 건 아니에요. 왕과 같이 높은 지위에 있는 사람만 할 수 있었는데 뒤에서도 나오겠지만 야곱의 장례 행렬은 거의 왕과 같습니다. 자, 그런 의미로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2번 요셉은 바로에게 무엇을 부탁합니까? 이렇게 이야기해. 우리 아버지가 나로 맹세하게 하여. 야곱이 요셉에게 부탁을 한 게 있었어요. 반드시 나를 막벨라 굴 가나안 땅에 우리 조상들이 묻혔던 바로 그 굴에 나를 매장해달라. 이렇게 부탁을 합니다. 내가 죽거든 가나안 땅에 내가 파놓은 묘실에 나를 장사하라 하였나니 나로 올라가서 아버지를 장사하게 하소서. 내가 다시 오리이다 하라 하였더니. 자, 이 바로는 요셉에게 호감이 있었어요. 그래서 흔쾌히 내보내줍니다. 근데 훗날 출애굽 시대의 바로는 어떠하죠? 안 내보내줘요. 자, 그 차이는 있지만 사실 뭡니까? 야곱, 곧 이스라엘이 애굽을 나가는 출애굽이죠. 그래서 이것은 창세기의 첫 번째 독자였던 이스라엘 백성들, 광야 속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무엇을 보여주는 겁니까? 출애굽의 예표. 아, 우리 조상 야곱도 이렇게 애굽을 떠나 가나안으로 갔구나. 우리가 가나안을 향해서 가는 것, 출애굽을 하여 가나안을 향해서 가는 것은 우리 조상의 모습을 쫓는 것이구나. 그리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을 지키는 것이구나. 이런 생각을 갖게 했을 겁니다. 3번.
야곱의 장례에 참여한 사람들. 성경은 바로의 모든 신하, 바로 궁의 원로들, 애굽 땅의 모든 원로, 요셉의 온 집, 그의 형제들, 그의 아버지의 집, 그리고 병거와 기병이 함께 갔다라고 얘기해요. 이게 뭡니까? 사실상 왕의 장례 행렬이죠. 3절에 보면 70일 동안이나 애곡했다는 이야기가 나오는데 이 역시도 왕이 죽었을 때 장례 의식 중 하나였습니다. 자, 어때요? 야곱이 사실 왕은 아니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셉에 의해서 왕과 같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왕과 같은 모습으로 어디로 들어갑니까? 가나안으로 들어가요. 그런 모습으로 지금 들어가고 있는 겁니다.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광야 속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무엇을 주는 겁니까? 우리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것은 왕과 같이, 정복자와 같이, 승리자와 같이 그렇게 들어가겠구나 라는 생각을 제공을 해줄 겁니다. 4번. 이 행렬은 요단강 건너편 아닷타장 마당에서 7일간 또 곡을 합니다. 가나안 백성들은 이곳을 무엇이라고 칭합니까? 애굽 사람의 큰 고통이라. 애굽 사람들이 여기에서 7일 동안이나 크게 울었기 때문에, 애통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표현한 거예요. 마찬가지예요. 이 7일간의 애곡은 야곱을 높이는 장래 의식이다. 5번. 아버지가 죽은 후 요셉의 형들이 요셉을 찾아옵니다. 그리고 또 용서를 구해요. 왜 그랬을까요? 그들의 아버지가 죽었음을 보고 말하되 요셉이 혹시 우리를 미워하여 우리가 그에게 행한 모든 것을 다 갚지나 아니할까 하고 아버지를 보호막으로 생각을 했던 겁니다. 아버지가 있는 한 요셉은 우리를 건드릴 수 없다. 그런데 아버지가 죽은 것을 보고 형들의 두려움이 그 마음속에서 다시 살아난 것이죠. 이것은 형들의 악행이 그들의 양심을 계속해서 건드렸기 때문에 일어난 감정입니다. 그런데 요셉은 형들하고 완전히 달라요. 50장 20절부터 21절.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려 하셨나니 당신들은 두려워하지 마소서. 내가 당신들과 당신들의 자녀를 기르리이다 하고 그들을 간곡한 말로 위로하였더라. 자, 어떻습니까? 17년 동안 요셉은 한 번도 그런 모습을 본 적이 없어요. 늘 호의를 베풀었어요. 친절을 베풀었어요. 이미 그것을 다 용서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왜냐하면 이 사건은 나 때문에 일어난 사건이라기보다 하나님의 계획 속에 있는 것이기에 요셉은 그런 관점으로 그 사건을 대했어요. 그런데 형들은 여전히 두려움을 품고 있었습니다.
이 모습도 사실 구원에 대한 일종의 모형을 제공하는데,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 이전 우리는 우리의 행위로 인해서, 그리고 심지어 예수님을 믿은 이후에도 우리의 행위로 인해서 늘 두려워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완전한 용서를 받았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 모습을 요셉의 용서, 요셉의 행위를 통해서 우리는 이해해 볼 수가 있죠. 7번. 요셉은 하나님의 약속대로 이스라엘의 가족들이 애굽에서 나갈 때 한 가지 일을 꼭 해달라고 맹세를 시킵니다. 그게 뭡니까? 당신들은 여기서 내 해골을 메고 올라가겠다 하라. 요셉도 마찬가지예요. 어디에 묻히고 싶었던 겁니까? 가나안에 묻히고 싶었던 것이죠. 이것은 출애굽기 13장 19절에서 성취가 되어 모세가 요셉의 유고를 가졌으니 이거죠. 이는 요셉이 이스라엘 자손으로 단단히 맹세하게 하여 이르기를 하나님이 반드시 너희를 찾아오시리니 너희는 내 유고를 여기서 가지고 나가라 하였습니다. 이것이 훗날 모세에 의해서 성취가 됩니다. 그렇게 50장은 사실상 출애굽과 연결하기 위해서 가나안 땅을 향한 소망, 우리가 왜 출애굽을 해야 되고 왜 가나안으로 가야 되는지 그 이유를 설명하는데 굉장히 많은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50장의 주제는 가나안 땅에 대한 소망입니다. 약속은 성취되었지만 다 성취되지는 않았습니다. 성취된 약속은 생육과 번성에 관한 겁니다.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후손들은 충분히 생육하고 번성하였습니다. 성취되지 않은 약속은요, 땅에 관한 것이었죠. 그들은 아직 가나안 땅을 소유하지 못했어요. 그러니까 출애굽을 꼭 하여 가나안 땅을 소유해야만 하는 그런 상황에 놓여져 있는 거죠. 그래서 소망이 남아있는 겁니다. 야곱이 죽고 가나안 땅 막벨라 굴에 묻힙니다. 요셉은 죽은 후 꼭 거기에 묻히기를 소망합니다. 그렇게 이제 이야기의 진행은 이 소망, 땅을 향한 소망을 향하게 되는 거죠. 창세기가 하나님께서 약속하셨던 자녀에 대한 성취가 이루어진 것이라면 이제 이게 끝난 거예요. 그리고 이제 출애굽기에서는 땅에 대한 소망을 향해서 나아가는 것이죠. 자, 그래서 창세기는 광야 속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소망을 제공합니다. 이 말씀을 갖고 이렇게 기도하길 바래요. 지금 내가 있는 곳이 광야임을, 그리고 내가 가는 곳은 본향임을 깨닫게 하시고 이 아직과 이미 사이에서 참된 믿음과 소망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도록 여러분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50장을 갖고 우리가 할 수 있는 기도의 제목입니다. 자, 이렇게 창세기 50장, 우리가 그동안 계속 살펴봤던 창세기 1장부터 50장의 모든 내용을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